흑백의 베트남전 사진 위로 "야, 이 자식들아, 니들이 해병대야" 라는 외침이 강렬하게 박힌다. 해병대 역사에 이런 건 없어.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의 정글 한복판, 청룡부대 여단장의 분노에 찬 불호령이 무정위를 찢을 듯 울려 퍼졌습니다. 이것은 당시 최전선에서 소대를 이끌었던 구문갱 중위가 직접 기록한 월남전 용궁작전의 생생한 증언입니다. 아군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적진 한가운데 고립되었던 한 개 중대의 처절한 사투, 그리고 대한민국 해병대의 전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피 끓는 역사의 한 페이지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작전의 시작, 너무나도 조용한 전장. 작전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미군의 심장부인 다낭 비행장을 위협하는 베트콩의 로켓포 기지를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것. 이를 위해 청룡여단 칠 개 중대 천여 명의 정예 해병이 총동원되었습니다. 작전구역 지도와 함께 미 해병대 장갑차를 앞세우고 진격하는 해병들의 모습. 하지만 작전 개시선으로 향하는 길, 당시 일소대장이었던 구문갱 중위는 불길한 예감에 휩싸입니다. 어떻게 포 사격하는 소리가 영 안 들리는 것 같아. 대규모 작전을 앞두고 적진을 초토화시켜야 할 아군의 포격이 너무나도 미미했던 겁니다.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갈 만큼 화끈했던 이전 작전과는 너무나도 다른 불안한 침묵이었습니다. 일 차 공격, 그리고 고립. 우리 중대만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마침내 공격 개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구문갱 중위가 이끄는 이십칠 중대는 미 해병대 상륙 장갑차를 앞세워 적의 방어선인 이 미터 높이의 제방을 향해 용맹하게 돌진했습니다. 일 개 중대가 나란히 늘어선 대형에서 이십칠 중대만 앞으로 튀어나가는 씨지 연출. 바로 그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함께 공격해야 할 좌우의 다른 여섯 개 중대가 공격 개시선에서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멈춰 서 있었던 겁니다. 중대장님, 지금 우리 중대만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구중위, 우리가 계속하면 다른 중대도 따라올 거야. 중대장의 믿음과 달리 다른 중대들은 요지부동. 결국 이십칠 중대 단 하나만이 천여 명의 적이 버티고 있는 적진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지옥에서의 탈출. 그냥 움직이면 다 뒤통수 맞아 죽어. 적의 로켓포와 집중 사격을 받는 상륙장갑차. 피격당해 연기가 피어오른다. 고립된 이십칠 중대를 향해 적의 총탄과 로켓포가 소나기처럼 쏟아졌습니다. 장갑차는 피격되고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적의 제방 두 개 몸을 숨겼지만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제방 두 개 숨어 담배를 피우는 구중위와 불안에 떠는 부하의 모습. 신임 분대장이 빨리 공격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며 초조해하자 구중위는 침착하게 담배를 피워 물고 말합니다. 가만히 있어. 그냥 움직이면 다 뒤통수 맞아 죽어. 그는 절체절명의 순간 냉철한 판단력으로 탈출 계획을 셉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수류탄 가진 거 모두 던져. 그리고 동시에 오신비 후방 논두렁까지 죽어라 뛰는 거야. 수류탄이 터지는 연막 속을 뚫고 필사적으로 후퇴하는 해병들의 모습. 목숨을 건줄 나름. 귓전을 스치는 총알 소리를 뚫고 네, 마침내 이십칠 중대는 기적적으로 아군의 진지까지 무사히 귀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헬기에서 지켜보던 청룡 여단장은 분노에 차 무정위를 잡습니다. 야, 이 자식들아, 해병대 역사 이런 건 없어. 니들이 해병대야?
삼십 분 후 이십칠 중대만 빼고 모두 다시 공격한다. 두고 볼 거야! 여단장의 상상을 초월하는 불호령에 멈춰섰던 여섯 개 중대는 언제 그랬냐는 듯 경쟁하듯 적진을 향해 돌진합니다. 하지만 이미 전열을 가다듬은 적의 저항은 완강했고 이 차 공격마저 실패로 돌아갑니다. 삼 차 공격, 여덟 개 중대 모두가 일제히 돌격하는 장엄한 모습. 불도저가 적의 땅굴을 파헤친다. 그리고 삼 일째 되던 날 마침내 진짜 해병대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 이 차 공격의 실패를 교훈 삼아 일곱 개 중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적진을 돌파했고 미군의 불도저까지 동원해 거미줄 같은 적의 지하 땅굴을 모조리 파헤쳐버립니다. 이 주에 걸친 이 작전 끝에 청룡부대는 백여 명의 적을 사살하고 다낭 비행장을 위협하던 로켓포 기지를 완전히 초토화시키며 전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위대한 승리로 장식합니다. 불꽃처럼 타오른 해병혼, 전우를 믿을 수 없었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직 전우를 믿고 지옥을 뚫고 나온 이십칠 중대, 그리고 그들의 희생과 분노가 기폭제가 되어 마침내 승리를 쟁취한 청룡부대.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해병대가 전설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위기의 순간 가장 빛나는 것은 바로 꺾이지 않는 불굴의 해병 정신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가슴을 뜨겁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영웅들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